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네, 추운 겨울 잘 지내고 계신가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네, 오늘은 그래도 날이 조금 좋은 편이라 이렇게 외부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 앞에 보이시는 뉴 SM3 차량을 준비하였고요. 오늘의 영상은 기존 영상들과 다르게 도로 노면이 괜찮아진 상태로 주행 영상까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2011년 뉴 SM3 신형 RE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성능은 완전 무사고에 하부 누유에 불량 없는 올 양호 차량으로 상당히 깨끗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외관 내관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깔끔하고 잘 관리를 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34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 빠르게 외관 내관 실내 컨디션 한번 보시고 주행 영상까지 같이 함께 살펴보시죠. 네, 외관부터 보실게요. 천장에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네, 전면부 쭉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외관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백화현상 없고요. 어디 까진 곳 하나 없어요. 흰색 바디로 관리 또한 굉장히 잘 해놓으셨고, 앞 타이어 90% 정도 남았습니다. 휠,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는 검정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 측면부에서 한번 보실게요. 측면부 보시면은 아주 도장면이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작은 문콕 정도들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네, 정말 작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는 정도의 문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100% 남았고요. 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네, 휠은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후면부도 뭐 전체적으로 외관은 너무나도 깔끔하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와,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트렁크 사용 흔적이 전혀 없어요. 네, 깔끔하고 아래쪽에는 뭐 당연히 스페어 타이어 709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리 흔적 전혀 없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 방향을 보시면 휠, 네, 그 다음에 측면부 화면 보이시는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네, 깔끔하고 마지막 운전석 휠 타이어 만점 90% 100%면은 타이어 걱정 없으시고 휠도 큰 손상이 없으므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도장면도 지금 현재 너무나도 잘 살아있고, 2열 시트 상태도 뭐 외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외관이 청결하게 관리된 만큼 실내는 더욱더 깨끗합니다. 아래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뒤쪽 2열에는 공조기, 네, 그 다음에 도어 트림, 깔끔하신 분이 타셨어요. <laughs> 네, 1열 시트 보시면 운전석 시트도 말끔하죠. 네, 운전석 시트도 말끔하고 조수석 시트도 깔끔합니다. 실내 맛배기를 한번 싹 보여주세요, 대리님. 네, 쭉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서 사용하시는 흔적 있고, 1열에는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도어 트림도 한번 보여주시면 네, 버튼 까짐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네, 이렇게 실내외관 컨디션을 한번 보셨으니까 바로 주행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주행 테스트를 하기 위해 잠시 도로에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우리 또 구독자님들에게 옵션 설명을 드리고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이제 정차해 있습니다. 자, 시동키는 일반 삼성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지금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시동 한 번에 너무나도 잘 걸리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차량 상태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RPM 대역대 계기판 오류 등 전혀 없습니다. 지금 열선 시트를 틀어놓은 상태로 우측 하단에는 열선 시트 표기가 되어 있고, 정확한 키로수는 13만 4,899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천장부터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너무나도 부드럽게 잘 됩니다. 사전에 저희가 테스트를 미리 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은 안심하셔도 되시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시고요. 2채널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시고요. 대시보드 커버 안쪽에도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네. 이 대시보드 커버를 고정시키기 위한 찍찍이 정도만 부착이 되어 있고, 지금 이거 파인드라이브인데 저기 보시면은 지금 휴대폰 인터넷 연동을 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최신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아틀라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터치를 해보면 터치 또한 이러한 식으로 굉장히 잘 작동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출력이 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러한 트림 곳곳에 이렇게 흰색으로 튜닝을 해 놓으신, 세미 튜닝을 해 놓으신 점까지 지금 확인 가능하시고, 굉장히 흰색으로 깔맞춤 해 놓은 게 아주 이쁩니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버튼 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벗겨짐이 심한 차종 중에 하나인데 그러한 버튼 없이 아주 깔끔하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까지 지금 확인 가능하시고, 아래쪽에 AUX USB 단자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데까지 지금 코일 매트로 변경을 해 놓으셨어요. 네, 이런 부분들이 차량에 정말 각별한 애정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네, 콘솔 박스 1단, 2단 콘솔 박스 확인 가능하시고요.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이쪽에 블루투스 기능과 오디오 볼륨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등이 구비가 되어 있고, 당연히 뭐 전동 사이드 미러 당연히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삼성 SM3, 뉴 SM3 신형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고요. 자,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주행 영상은 반 ASMR 버전으로 아주 조용하게 차량 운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방지턱 구간 한번 넘어볼게요. 하체 잡음이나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방지턱을 넘어봤는데 하체 소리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멘트를 안 하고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보았는데 혹시 뭐 다른 잡소리 들리셨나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들리셨을 거예요.
네.
네, 잡소리 전혀 없는 하체, 아주 깔끔한 하체 소음을 보여주고 있고, 실내 굉장히 정숙하지 않나요? 굉장히 정숙한 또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뭐 가속이나 브레이킹, 차도가 차량이 없는 구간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신호를 대기 중인데 실내 굉장히 조용하지 않나요? 말소리 이외에 어떠한 소리도 안 들리고, 지금 이대리님이 앞쪽과 지금 계기판 쪽 계속 찍어주고 계시는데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좋네요.
네. <laughs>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체 소리도 없고 지금 idling 시에도 어떠한 지금 잡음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운행해보면서 악셀링과 브레이킹을 해보는데 반응 속도도 너무나도 좋고 차도 굉장히 잘 나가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손볼 곳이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구매해 가시는 분은 그냥 엔진오일 정도만 교체해 주시고 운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핸들을 제가 좀 가볍게 잡고 있는데 지금 곡선으로 잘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살살 잡고 지금 <laughs> 핸들을 놓고 있어도 직진성도 아주 뚜렷하고, 네, 핸들 쏠림 없이 아주 잘 작동되는 모습도 가능하고요. 네, 확인하실 수 있고, 쭉 제가 어느 정도, 네, RPM을 올렸을 때도, 네, 전혀 굼뜸 없이 아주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제가 딱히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laughs> 조용히 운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아, 차 정말 조용하다. 차 실내도 좋고 지금 하체 잡음도 안 올라오고 아주 좋은 컨디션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 3.
네. 브레이킹 시에도 브레이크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 브레이크 쏠림이 있다거나 그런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 이 실내 컨디션들이 너무 좋아요. 저희도 <clears throat> 기존에 삼성 차량도 많이 영상 촬영을 했는데 저희 버튼까지는 기본이거든요. 특히 이 버튼, 바람 송풍구를 올리는 버튼이 굉장히 잘 까지는데,
고질병이죠, 이거는.
네, 고질병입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도 없고 상당히 차량을 깔끔하게 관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곳곳에 티가 나요. 지금 쭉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히터도 굉장히 <laughs> 뜨겁게 잘 나오고 에어컨 히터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기능적인 부분들도 모두 잘 작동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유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핸들을 틀어도 네, 쏠림이 가는데도 어떠한 소리 없고, 지금 근처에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차량을 살짝 흔들어 보면은 네, 어떠한 지금 잡음은 전혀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제 브레이킹을 조금 세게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았을 때도 바로 네, 전혀 밀림 없이 아주 잘 작동되는 상태입니다. 네.
제가 밀렸네요.
예.
<laughs> 너무 세게 밟으셔가지고.
<laughs> 예. 아, 지금 <laughs> 이것도 절반밖에 안 밟았어요. 예. 더 세게 밟으면 이 대리님 이제 <laughs> 너무 앞으로 이제 튀어나가실까봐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살짝 한 80% 정도 밟았습니다. 예. 지금 차량 컨디션은 뭐 제가 안 좋은 거를 좀 깔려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일부러 주행 영상을 나왔는데 좋습니다. <laughs> 예, 뭐 할 말이 없네요. 이제 저희가 이제 복귀를 할 예정인데 가는 영상은 제가 멘트 뭐 할 것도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실 수 있도록 조용하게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주행 영상까지 ASMR 버전으로 보고 오셨는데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엔진 소음까지 들어보셨는데 당연히 제가 주행해 본 결과 엔진 소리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뉴 SM3 신형 RE 등급의 차량 2011년 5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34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으로 성능 또한 좋습니다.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점들은 언제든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모터스 곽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I was bullied, she and me. Open one's heart more close day. Always, always doing what I want. Crazy, crazy, crazy night. Lost is so you live surprise. You know everyone.